갑자기 생각났어요. 옛날 일이 생각났어요.
네, 얘기해 주세요.
이게 워낙 자신감이 충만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정말 이렇게 훌렁훌렁 벗어던지는 인터뷰를 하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제 화보를 찍는 게 있어요.
예? 아니 벗었다고요? 아, 얘기하잖아요 지금.
말 좀 끄지 마요.
아니 화보를 찍고 인터뷰를 하잖아요.
이런 얘기도 좀. 응.
나 이제 그냥 이렇게 보고 있었지 뒤에서 인터뷰 준비하면서. 근데 의상실 옷 갈아입는 데가 있었는데 문을 안 닫고 들어가서 정말 배우가 완전 하나도 안 닫고 완전 활짝 열어놓고 들어가서 정말 훌렁훌렁 벗는 거야.
배우가? 여자? 이거 어떻게 그러지?
남자겠어 그러면은? 근데
지금 남자 벗는 얘기하면은 저한테 한 대 맞죠? <laughs> 말이 돼요? 이렇게 집중했는데?
홍석천 씨가 저기 있어요. <laughs>
진짜 정말 너무 멋있는 거예요 몸이.
멋있다는 표현은 와닿는다.
어떤 성욕도 느껴지지 않고 정말 와 그래 진짜 한국의 여신이구나 이런 느낌이 딱 들더라고.
아. 한국의 여신이라고?
응.
와 진짜?
근데 진짜 멋있더라. 진짜 가슴이 조형미가 장난이 아니야.
아 자신 있는 거야. 자신 있는 거야.
그분이 그래요. 실제로도 사석에서도 만나면은 뭐 이렇게 잘 지냈어요 하면서.
예. 근데 남자가 애매한 게 그럴 때 처신하는 게 되게 어려워요. 예를 들면 제가 뉴칼레도니아 뮤직비디오 찍었는데 거기 다 모노키니야. 위에 아무것도 안 입고 막 걸어다니는데 당연히 시선이 가죠.
음.
외국 여자의 glamorous한 body인데. 근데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음.
날 쳐다보고 있어요. 가슴도 날 쳐다보고 있고 막 어떻게 해야 되지? 근데 hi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oh hi 가는 거예요.
어.
그냥 나만 혼자 막 심장이 귀 빨개지고 막.
거기 직함이 있어요?
예. 근데 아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그렇죠.
이번에 일본에 갔다 왔는데 거기 있는 스태프 화장이나 메이크업을 둘 다 해주시는 분인데 여자분이 되게 이뻐요. 근데 처음에 마사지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주위에서 거울이 앞에 있으면 한 키가 이 정도 되잖아요. 이렇게 발라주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이렇게 뒤로 기대시래.
어.
그러면 뒤통수가 닿잖아요. 그러더니 이거를 이렇게 당겨주는 거예요. 이렇게 쭉. 근데 저는 목에 힘을 잔뜩 주고 민망해서 이렇게 하는데 아니 힘 빼시라는 거예요.
거짓말. 거짓말. 어.
힘 빼야죠. 이거 마사지 받으면 하는 분이 더 불편하거든요.
근데 너무 이상한 거예요, 기분이.
그 마사지 하시는 분들처럼 이렇게 자기 몸을 이용하시는 건가?
아까 서서 자기 가슴을 베개처럼.
그러니까.
그래서 아 원래 여긴 이렇게 먼저 하는 건가 아니면 나한테 관심 있는 건가 막 혼자
에이, 그건 아니다. 에이, 이거 아니야.
그분이 되게 이쁘게 생겼어요.
테스트를 해보죠. 여기 뒤통수 목 좀 해달라고. 그럼 이렇게 야,
아 근데 자연스럽게 아우 너무 좋으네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때가 있죠.
진짜 그게 처신이 되게 애매한 게 저도 2007년도에 칸 영화제를 갔는데 예쁜 여자가 저기 있었어요. 오고 있었어요, 이쪽으로. 그러다 이제 이렇게 지나가면서 내 엉덩이를 탁 치는 거예요.
어?
뭐라고요?
그래서 내가 놀라가지고 <laughs> 딱 더 쳐다봤더니 이게 막 웃으면서 뭐라고 인사를 하고 가는 거야.
직항이 있어요? 직항이 있어요 거기? 아 못 알아듣는데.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모르겠는 거야. 서양 여자가.
아유 신동엽 씨였으면 뭘 했을 텐데 거기 뭐 한 대 더 뭐 하든지 뭐 하든지.
아니면 내가 따져야 되는 건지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으니까 비굴하게 웃었어 그냥.
예. 아 말도 안 돼. 아니 일단 지금 둘 다 잘못된 거예요. 그죠? 일단 주사가 있는 것도 상당히 큰 문제인데다가 그런 식으로 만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라는 건 이상한 거예요, 여자가.
아니 설명을 보라고 여기.
그쵸.
몸은 한국에 있지만 정신은 외국에 사는 서양 문화를 동경하는 스타일.
아니 외국 아니 그거 말도 안 되는 게
정신 나가네요.
정신이 나가.
왜 정신 나간 여자예요, 여자.
정신은 외국 가 있다고 외국 애들이 또 이렇게 안 해요.
안 그래.
아니 그러니까 정신 나갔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어떤 선망의 뭐 판타지가 있는 거야. 네버랜드가 있어요. 나는 서양 문화를 동경하니까 이렇게 행동해야지라고 그냥 겉멋이 든 여자인 거예요.
그것보다도 내 친구가 그렇게 받아들이는 게 진짜 죽을 놈이에요, 진짜.
친구도 이상하고.
당연한 거죠. 그건 룰 아니에요. 우리 가장 기본적인 룰이죠.
그럼. 그러니까.
저희들은 어쨌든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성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할지.
이원생 중계.
예, 이혼생 중계에서 한번 연결해 볼까요?
학교인가?
저기.
왜 이렇게 익숙해 보이지?
아, 이거 뭔 줄 알아. 해운대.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 일로 와.
괜찮아요.
딱 걸렸어, 딱 걸렸어.
일로 와요.
방송 벌써 나왔어. 일로 와요.
괜찮아, 나왔어요. 일로 와요, 일로 와.
뭔지 안 돼. 해운대 얘기했더라고.
앞으로 와요. 앞으로 와요.
안녕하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마녀사냥입니다.
안녕하세요.
보신 적 있으세요?
네.
거기 어디예요?
아.
상명대학교요.
아, 상명, 아싸, 상명대 언덕
아, 맞아.
세검정, 세검정.
있지.
아, 맞아요. 세검정.
나 옛날에 상명여대 학생하고 사귀었었어요.
아, 맞아.
상명대 여대였을 때.
상명대학 전에 여대였을 때.
맞아, 여대였을 때.
상명대학교에서 내려가가지고 좌회전해서 구기터널 쪽으로 가다가 바로 오른쪽에 두부찌개 진짜 맛있게 하는 데 있어요. 알아요?
두부찌개요? 몰라요.
안 먹어봤어요? 평창동으로 가는 길 말고 이 구기터널 쪽으로 가는 길.
40년 전에 있던 거 아니에요?
아직, 아니, 아직 그런 두부찌개에 찾아다닐 지금 치맥 먹고 그래야 되는데.
예, 아직. 그렇죠. 예. 지금 몇 살이에요, 실례지만?
23살이요.
23살.
23살. 양띠죠, 양띠.
네.
나도 양띠인데.
띠동갑.
아이고, 좋겠다.
띠동갑이 어때서요?
너도 양띠잖아. 머리 염색 어디서 했어요?
동네 미용실이요.
어우, 색깔 장난 아닌데요? 자, 요거 하나 먼저 물어보자.
네. 여자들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몸매, 키 몇 센티미터에 몸무게는 몇 킬로그램이었으면.
저보다 한 10cm만 크면 될 것 같아요.
본인 키가 몇인데요?
저 160이요.
160 몸.
59구나. 59지 너.
아, 60이에요.
이거 봐. 분명 59점 몇이야.
맞아, 맞아.
남자 키 180이라면 다 78점 몇이더라.
아니, 그러면은 본인이 되고 싶은 몸무게 수치가 있어요?
오케이.
48kg요.
48kg?
아, 그럼 지금 48kg가 훌쩍 넘는다는 뜻이에요?
훌쩍은 아니고요.
훨씬. 훨씬, 훨씬.
훨씬. 잘한다. 둘이 친구예요?
아, 네.
네.
아, 서로 아끼진 않나 봐요.
아, 좋으네요. 솔직하고.
그래요.
우리 앞에 있는 제작진이 커피 한 잔씩 사줄 거예요.
예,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바로 옆에 또, 예, 이쪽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오케이, 반바지,
아까부터 기다려.
반바지, 반바지.
반바지, 반바지.
아, 아까부터 있었잖아.
아까부터 기다렸어.
일로 와요.
친구도,
일로 와요. 다 같이 와요.
여러 명이 오시네. 안녕하세요.
와, 이 프로그램 재밌게 봐요.
그래요.
이 프로그램 제목이
그래요.
저기,
뭐죠?
그린랜드?
그린랜턴은
그린랜턴은 저기 슈퍼히어로인데요.
네.
마녀사냥.
네.
그래서 주변에서 마녀사냥에 대한 얘기를 좀 해요.
<laughs>
저번 학교보다 별 반응이 별로 안 좋네.
지금 가운데.
저 아까 그 두부집도 가봤어요.
아, 두부집.
그 두부집.
네, 멋있어요, 멋있어요.
아니, 세 분 다 그 다이어트 해본 적 있어요?
네, 지금도 하고 있어요.
지금 키가 몇이에요?
지금 155요.
본인이 원하는 몸무게 몇이에요?
한 38?
아, 그러면
38?
우와,
38이라고 그랬어.
38.
38.
아니 근데 왜 38kg가 되고 싶어요? 그거 너무 마른 거 아니에요?
막 날씬하고 마른 이런 느낌이라.
아유.
우리 옆에 있는 친구는 어때요?
저도 좀 더 빼고 싶어요, 저도.
지금 키가 몇이세요?
저는 160이요.
59구나. <laughs> 되게 귀엽다.
그래요.
아, 진짜 아니 지금 보기 좋아 보이는데 왜 살 빼고 싶어요?
그러게 딱 좋아 보이는데 몇 킬로까지 빼고 싶어요?
아, 저는 20대 가기 전에 S라인 한번 해보고 싶어요.
지금 화면에서 보이기에는 S라인이에요.
될 것 같아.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laughs>
몇 킬로그램까지 이렇게? 5kg 지금
5kg.
그냥 굶어서 운동하는 거 말고요.
몸무게에서.
운동도 해야죠, 운동.
최대예요, 최대.
아, 최대.
아이, 최대면 무슨, 에이. 저기 복근 있는 거 아니야?
에이.
이렇게 쫙.
아니. <laughs>
800, 800.
아, 뭘 또 가려요, 그렇다고. 옆에 있는 친구는?
저는 근육을 좀 더 키우고 싶어요.
오, 멋있다, 멋있어.
제일 아름다운 대답이 나왔네요. 자, 이 중에 하나만 고르는 거예요. 남자의 가슴 근육, 허벅지, 멋진 팔뚝, up된 엉덩이, 넓은 어깨, 잘생긴 얼굴.
잘생긴 얼굴.
잘생긴 얼굴.
얼굴 진짜? 얼굴만 잘생기면 돼요?
얼굴하고 허벅지랑 가슴 근육이랑 어깨, 키. <laughs>
아이고, 음식 주문하니? <laughs> 여기요, 얼굴이랑요.
남자친구 있는 사람, 셋 중에 남자친구 있는 사람.
오.
남자친구가 자기 친구한테 스킨십 어디까지 이렇게 하는 건 뭐 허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깨 동무까지.
어깨 동무?
그냥 이런 수준? 아니, 기대는 것 말고.
안 돼. 안 돼.
아, 기대는 것도 안 되고.
아이, 그럼.
저희 우리 가운데 있는 학생은 남자친구 없어요?
한 몇 개월 전에 헤어졌어요.
몇 개월 전에.
6개월 전에. 왜 헤어졌어요?
그냥 신동엽 씨 같지 않아서 헤어졌어요.
신동엽 씨 같지 않았어요? 아, 변태 좋아하세요?
무슨 소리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약간 성격이 능글맞지 못해서 너무 고지식한.
고리타분하고 좀 아, 융통성이 없구나.
네.
지금 최대추 씨는 남자친구 없어요?
두 달? 두 달 됐나?
깔끔하게 그러면 남자친구한테 한마디 하시죠. 마녀사냥 볼 수도 있으니까.
아니, CC여가지고 안 돼요.
아, CC라고 얘기해버리면 어떡해 지금 다.
그러게 그냥 하면 되는데.
아, 그냥 기분 좋게 한마디 하세요. 행복하게 잘 살아라.
아,
헉, 그거 나도 이거 보겠네.
수업 시간에 마주치면 인사해.
수업 시간에 마주치면 인사.
되게 짠하다.
그래, 인사 쿨하게 하면 되죠.
그럼 그 가운데 친구.
가운데 친구도 전 남자친구한테.
어떡해. 와, 제가 보는구나. 아, 오빠, 오빠는 참 좋은 사람이야. 근데 내가, 아, 진짜 미안해.
뭐라고?
진짜 미안하다. 죄졌나.
뭐라 그런 거야 지금?
진짜 미안하다. 바람 폈구나.
안 해.
오. 네, 왜 그랬을까?
지금 이제 집에 가는 거예요?
수업 있어요.
조심하세요. 지금 차 들어옵니다.
<laughs> 뒤에 차!
뒤에 뒤에.
조심해! 조심해!
아이, 반대편으로 차 조심해야 돼요.
예.
저 차 인터뷰할게요. 차 조금만 더 가까이.
우리 제작진한테 커피 한 잔 사달라고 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뭐 죄졌어요? 아, 왜 신문으로 얼굴 가리고 있죠?
나 TV 나오면 안 돼요, 저.
그럼 가요.
저리 가세요, 그냥.
안녕. 자, 여기 다른 분들. 거기 노란 머리도 일로 오고.
저 뭐 단도직입적으로 날씬한 여자의 기준 몇 센티미터에 몇 킬로그램이 적당하다.
165에 50?
이거 수치로 딱 나오네?
그러면은 연예인 중에서 좀 통통하다고 생각되는 연예인은 누가 있어요?
주얼리.
저기 주얼리의 예원.
예원이?
예쁜데 통통한 얼굴살이 통통한.
아, 얼굴이 젖살이. 자, 우리도 했는데요. 그러면 여자 몸에서 어디를 한 군데만 고른다면?
가슴, 가슴.
가슴이요, 가슴.
아니, 한 번만 얘기하면 되는데 가슴이요, 가슴.
가슴, 가슴.
여자친구 있는 사람.
오. 여자친구가 만약에 다이어트를 한다 이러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빼도 좋긴 한데 볼륨감이 있어야죠.
저분이 방금 가슴이요, 가슴 하셨거든요.
가슴이요, 가슴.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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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했던 분 같은데.
다이어트 하면 무조건 가슴살도 빠져요.
그러면 안 돼요.
안 돼요.
또.
여자친구한테 한마디 하세요.
사랑해. 이거 봤으면 좋겠다.
지금 깜짝 놀랐어요.
진짜 여자친구 있어요?
나? 왜?
저기 스티브 잡스가 계시는데. 저기 스티브 잡스 분 좀 앞으로 가운데로 오실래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 애플 잘 쓰고 있습니다.
남궁현 선배 같은데.
여자친구 있어요, 혹시?
헤어졌어요.
혹시 2달 전에 헤어졌어요?
네.
아까 그럼 나왔던 전 여자친구가 나왔었어요. 좀 전에.
CC 사겠죠?
네.
야, 진짜다.
만나면 인사 좀 하래요.
네.
그래요. 인터뷰 응해줘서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 돼?
일로 와봐요, 와봐요. 앞으로 와봐요.
다 와봐, 다 와봐. 다 와서 하고 싶은 얘기 하나씩만 해봐. 다 와.
하고 싶은 얘기 뭐예요?
자, 남자친구 있는 사람 손 들어봐요. 내 남자친구가 진짜 스킨십 끝내준다. 손 들어봐요.
내 남자친구 스킨십 너무 못한다. 손 들어봐요. 자, 검정색. 왜 잘 못해요?
뭐가 불만이에요?
좀 연애가 좀 초기인가 봐요. 막 쭈뼛쭈뼛거려요. 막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본인이 스킨십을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어필한 적은 있어요?
네, 제가 누나다 보니까.
아, 누나구나.
본인이 리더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응.
리드하면은 막 수줍어하고 막 이렇게 경직되어 있어요.
그냥 귀엽잖아요. 그걸 원해서 사귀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 처음에는 막 되게 귀여웠는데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좀 벽에다 밀치고서는 이렇게 키스해도 되잖아요.
좀 과감하게. 공개적으로 영상 편지를 지금 띄우는 거예요, 남친한테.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자, 옆에 친구를 마네킹으로 이용해서.
저요?
과감하게 해봐요.
과감하게 이렇게 좀 해보렴.
잠깐만요.
아, 남자가 좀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그래요, 수업 잘 받고 인터뷰 응해줘서 고마워요.
고마워요.
네, 다음에 성공하면 마녀사냥 사연 좀 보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이, 솔직한 거 봐. 시민분들 만나는 게 재밌고 즐거워요, 그렇죠?
맞아요.
시원하게 말 잘하네.
자, 장안의 화제 그린라이트를 켜줘. 이번엔 좀 더 정확한 분석을 위해서 여성분들과 홍석천 씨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남자들끼리만 이렇게 얘기하는 게 조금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네, 여자분들의 생각과 저희 생각이 얼마나 다른지 또 어떤 부분에서는 얼마나 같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랑의 직진 신호 그린라이트 2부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그동안 남자들끼리만 일부에서 그린라이트를 켜줘 함께 했었는데 아, 이건 아니다.
우리끼리 그냥 신나면 위험한 거죠.
그렇죠. 이게 또 객관적이지 않을 수도 있고.
솔직히 오늘 굉장히 궁금해요. 남자 의견, 여자 의견, 홍석천 의견까지.
의견. 대한민국 탑 연애 칼럼니스트 곽정은 기자.
첫 모델 한혜진 씨입니다.
대한민국 top 게이 홍석천 씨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게스트 대한민국 top 방송인 김종민 씨.
김종민 씨는 마녀사냥 보신 적 있어요?
네, 봤어요.
어때요?
좋던데요. <laughs> 네, 특히 저랑 포인트가 맞았던 부분은 교양을 빙자한 여러 가지 다양한 토크들이 참 좋더라고요. 이렇게 대놓고 하는 것보다 신동엽 씨 약간 교양 있게 하는 그런 토크들이 고품격이었어요.
저희 편집만 그렇게 나가는 거고요. 지금 녹화하시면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니, 이렇게 일반 학생분들도 계시는데 그냥 다 같이
네, 막 나가면서 욕을
울고 막.
박지원 기자랑 또 한혜진 씨, 홍석천 씨는 저희와 쭉 함께 해왔잖아요.
네.
방송 모니터링하면서 그린라이트를 켜줘.
네.
판단을 좀 잘 내리는 것 같아요? 아니면 아 저거 아닌데 싶을 때도 있어요. 어때요?
가끔은 동의할 수 있었는데 지지난주였나요? 오메기떡 사건은 실로 충격이었습니다만.
딴 사람한테는 감귤 초콜릿을 노리더니 제주도 특산물 오메기 떡이더라고요.
지금 왜 눌렀어요, 근데?
떡이잖아.
이거는 좀 생각.
봐봐요, 내 말이 맞잖아요.
도저히 동의할 수 없었고.
아, 그건 허지웅 씨 의견이었어요. 검색어에 성시경 씨, 성시경 오메기 떡 이렇게 나왔다.
아니, 성시경 누르면 내 이름이 제일 먼저 나오더라.
Sung si kyung, Heo ji woong, Heo ji woong, 성시경, 성시경 오메기 떡, 오메기 떡 허지웅.
아니, 그러니까 여기 들어보라고. 이게 100분 토론도 아니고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도 아니고.
진짜 제대로 된 답을 내려달라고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니, 제대로 된 답을 내려달라는 사람이 술 취한 것 같은데요.
허지웅 씨